자, good morning everyone. 오늘도 어, 자, 오늘도 재밌는 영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재밌다고 하긴 좀 그런데 아무튼 또다시 왔는데 오늘은 페이지 나인을 볼게요. 구 쪽입니다. 네, 구 쪽에 여기 Listen and Do입니다. Listen and Do를 지금부터 한번 해볼 텐데 어, 한번 여기를 클릭해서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선생님이랑 지금 여러분이랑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 게 뭐냐면은 어, 이 책을 <laughs> 지금 넘기는 데 있어서 지금 선생님이 왜 이렇게 하고 있냐면 선생님이 지난번에 녹음한 파일이 음소거 버튼, mute 버튼을 눌러가지고 마이크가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선생님이 지난번에 열심히 녹음을 했는데, 녹화를 했는데 지금 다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그 지난번 녹화 장면에다가 다시 마이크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선생님 마우스를 움직이고 있지 않고 그냥 오로지 mouth, oral 어, 이렇게 말로만 하고 있는 방법인데, 아무튼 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 우리 지난 학년에 배워서 배웠던 것처럼 우리 책의 구조는 똑같아요. 필요한 것만 할 테고 필요하지 않은 것들은 그냥 바로바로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 페이지 나인을 통해서 우리 지난번에도 배웠듯이 listen and do부터 해서 필요한 것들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갑니다.
Listen and do.
예, listen and do는 지금 페이지 구 쪽 어, 잘 듣고 이름표에 해당하는 친구를 찾아 연결해 보시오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것 중에서 한 가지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 거 확인 좀 해볼게요. 우리 grammar에서 서수, 순서수죠. Ordinal number를 배울 때 우리 일, 이, 삼 등 그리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에서 first, second 그리고 third까지는 한번 확인을 꼭 외워야 된다 그랬습니다. 이거 그냥 알기만 하면 안 돼. 아, 그게 그냥 이렇게 first, second, third예요 라고 말하지 말고 스펠링을 외워달라고 했어요. 이거 스펠링 은근히 육 학년에서 배우기 어렵습니다. 절대 자만하지 말고 꼭 쓰면서 외우고. 다음 거 지금 fourth부터 tenth까지 있는데 지금 티에이치만 붙여주면 된다. 티에이치만 붙여주면은 다 끝나는데 안 되는 것들이 있다. fifth, eighth, ninth 같은 경우는 아예 어, 앞에 것들이 조금 변신을 한다라고 했습니다. 다 티에이치를 붙여줘야 되는 건데 어, 앞에 것들이 지금 안 되는 애들이 앞에 것이 앞에 것도 변신을 해야 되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fifth, eighth, ninth였고 그 다음 이제 삼 번 eleventh부터 twelfth, thirteenth인데 twelfth는 twelve, twelve, 브이이로 끝나야 되는데 그게 브이이가 F로 변합니다. 그래서 twelfth가 됩니다. 그 다음 thirteenth부터는 뭐 똑같이 티에이치로 붙여주면 되는데 여기서 우리 조금만 더 나가볼게요. 어, twelfth는 이 열두 번째고 이십 번째, eleventh부터 해서 해서 이십 번째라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이십 번째는 twenty인데 이십 번째는 twenty인데 어떻게 되나 볼게요. twentieth, twentieth가 됩니다. 근데 twenty, 이십에서 여기서 y를 지우고 I E로 바꿔야 된다 이겁니다. twentieth. 다 같이 할게요. twentieth. 네, twentieth입니다. I E로, y를 I E로 바꿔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좀 해줄게요. twentieth. 얘들아 빨리 써라. 필기, 필기, 필기. 다음 thirty, 삼십이죠. thirty도 y로 끝나네. 그럼 또 I E로 바꿔줍니다. thirtieth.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것도 I로 바꿔줄게요. 네, thirtieth라고 해서 또 y를 I로 바꿔주는 규칙. 그럼 뭐 forty도 그렇고 fifty도 그렇고 sixty도 그렇고 seventy도 그렇고 다 y로 끝나면 뭘로 바꾼다? I E로 바꿔준다. 이거를 좀 명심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 번은 뭐 알고 있고요. 음, 사 번은 알고 있고 이렇게 해서 음, 앞에 순서수 앞에는 항상 the를 붙여서 the first, the second, the third가 돼야 된다라는 거. 자, 이제 진짜로 들어갈게요. 어, 지금 캐시, 지훈, 보람, 마이크까지 네 사람의 친구가 있습니다. 각각의 교실과 층이 달라요. 아, 물론 학년도 다르고요. 자, 한번 들어볼게요. 이건 뭐 너무 쉽긴 한데, 근데 항상 말하지만 이 쉬운 거를 봐야 됩니다. 쉬운 거부터 해야 돼요. Number one. 시작을 합시다.
One,
Kathy, what grade are you in?
I'm in the fifth grade.
네. 한 번 더 들려줄게요.
one,
Kathy, what grade are you in?
I'm in the fifth grade.
네, 다 들었죠? 다음 number two.
two,
What grade are you in, Jihoon?
I'm in the first grade.
한 번 더.
two,
What grade are you in, Jihoon?
I'm in the first grade.
네, 삼 번. Number three.
three,
What grade are you in, Boram?
I'm in the sixth grade.
Where is your classroom?
It's on the fourth floor.
한 번 더.
Three,
What grade are you in, Boram?
I'm in the sixth grade.
Where is your classroom?
It's on the fourth floor.
네. Number four.
four,
Mike, what grade are you in?
I'm in the third grade.
Where is your classroom?
It's on the second floor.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래서 아, 한 번 더.
four,
<laughs>
Mike, what grade are you in?
I'm in the third grade.
Where is your classroom?
It's on the second floor.
네, 진짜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하나 한번 맞춰볼게요. 어, 일 번은 이제 한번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정답 맞춰볼게요. 일 번 캐시입니다. 시간 좀 더 줘야 되나? 선생님이 녹화할 때 이렇게 시간을 많이 허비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뭐 쉬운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어, 쉬운 거라고 생각해서는 안 돼요. 이게 항상 그 보통보다 조금 낮은 단계로 지금 온라인 수업을 하고 있어요. 원래 선생님 수업에서는 보통 이런 거 빨리빨리 넘어가긴 하죠. 여러분들 지금 좀 못하는 학생들, 좀 부족한 학생들은 이런 기회를 삼아서 제발 조금 미리 어, 이런 때는 좀 어, 열심히 해주세요. 열심히 해줘야지. 다른 또 수업, 진짜 온라인 수업이 끝나면은 이제 직접 할 땐 빨리빨리 나가야 되니까. 우리 지금 큰일 났어요. 진도 못 나가서. 망해서 망했습니다. 망했는데 그래도 아, 일 번.
one,
Kathy, what grade are you in?
I'm in the fifth grade.
I'm in the fifth grade. Kathy is fifth in the fifth grade. 바로 Kathy는 몇 학년입니까? 오 학년이죠. 몇 층 살아요? 어, 그렇죠. She is on the third floor. 삼 층이죠. Third floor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어주면 되고, 다음에 지훈이 몇 학년일까?
two,
What grade are you in, Ji-hoon?
I'm in the first grade.
네, he, 그 남자는 he is in the first grade입니다. 맞습니다. 그 다음 he is on the first floor고요. 일 층입니다. He is on the first floor까지 말을 해주면 좋고요. 그 다음 뭐 일 학년이랑 육 학년이랑 이렇게 층수가 차이가 나는 거 어쩔 수 없죠. 일 학년을 만약에 지금 육 학년, 여러분들 육 학년 돼서 오 층까지 헥헥거리면서 올라가긴 힘들지만 일 학년을 만약에 오 층으로 놔봐. 애들이 오 층까지 가다가 그냥 이빨 하나씩 다 깨져. 그리고 막 아프다고 하고 막 다리 아프다고 찡찡대고 또 내려갈 때 얼마나 넘어질 수도 있어요. 선생님도 옛날에 아, 이빨이 깨진 적이 있는데 아무튼 이빨 조심.
그 다음 삼 번.
Three,
What grade are you in, Boram?
I'm in the sixth grade.
Where is your classroom?
It's on the fourth floor.
네. 자, 이제부터는 뭐 그 층수까지 나왔습니다. Boram is on the fourth floor. 그렇죠. Boram is in the sixth grade고요. 사 번입니다.
four.
Mike, what grade are you in?
I'm in the third grade.
Where is your classroom?
It's on the second floor.
네. 마이크는 어, 이 층에 살죠. Mike is on the second floor. 다음 또 몇 학년이냐면 Mike is in the third grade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문제 다 풀어봤고요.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제는 어디냐면은 바로 다음 페이지는 아, look and say dialogue는 했고요. 여기 th, th 붙여야 된다 이런 song은 뭐 나중에 배우겠습니다. 우리 알다시피 뭐 이런 것들 음, 다 같이 해야 되는 건데 <laughs> 지금 같이 못하죠. 그냥 빨리빨리 필수적인 것만 하고 넘어가는 게 지금 온라인 수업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어, 이런 것들은 지금 선생님들이랑 선생님이랑 같이 보통 온라인에서는 아 오프라인에서는 뭐 같이 모여서 게임도 하고 하지만 쉽지 않죠, 지금은. 그럼 read and speak는 여러분들이 한번 읽고 넘어가 주세요. 그냥 여러분들 스스로가 한번 읽고 넘어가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못하는 학생들 다시 한번 해주고. 이게 read and do.
Read and do.
네, 여기 있습니다. 이것들 지금 다음 문장을 읽고 누가 한 대답인지 찾아 이름을 써봅시다. 이거 지금 해도 되고요. 빨리빨리 할 수 있으면 하고, 아니면 그냥 homework입니다. 숙제. 에이미도 나오고, 에이미 발음 조심해야지. M이 아닙니다. 에이미입니다. 벤세나지호 에이미입니다. M이 아니에요. 지금 또 이런 말 하면 낄낄거리는 학생들 보이는데 에이미입니다. 그 다음 음, 선생님이 왜 이렇게 느리게 닫기를 눌렀나 몰라. 그럼 write and do입니다. 어.
Write and do.
Write and do는 지금 first부터 sixth까지는 있는데 그 사이에 빈칸 네 개의 숫자죠. 뭐 뻔합니다. 여기 일, 이, 삼, 사, 오 넣는 사람 있으면 혼나 아주. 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까지 넣어야지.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얘는 지금 어, 이 학년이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몇 층에 있나 이건데, 선생님 학교가 지금 이상해요. 학교가 집 같은데요? 아닙니다. <laughs> 이거 지금 여러분들 이거 뭐 학교라고 하는 사람 있겠지만 여러분들 이거 맞아. 측면에서 보면 이렇잖아. 우리 수학에서 배우잖아. 측면도 측면에서 배운 거지. 정면에서 배우면 엄청 길죠. 정말로 학교. 정면이랑 측면 헷갈려서 지금 이거 가지고 설마 막 아, 이게 어떻게 학교야 이렇게 하는 사람은 오히려 무식한 사람입니다. 여기 남학생 오 학년입니다. 그래서 오 학년 이 사람이 몇 층에 있는지 확인하는 거였고요.
여기서 아무튼 여기까지 배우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여기 어, write and talk. 여기가 바로 진정한 숙제인데 아까 그거랑 같이 어, 빨리 풀 사람 풀고 write and talk도 이건 조금 숙제로 해야 돼. 지금 못 풀어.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으니까 이거는 homework로 해주겠습니다. Homework로 해주기 바랍니다. 물론 숙제 검사는 다음 시간에 하고 출석 체크 유튜브에다 수, 출석 체크는 꼭 걸어놔요. 오늘 유튜브 숙제 없다고 그러지 말고. 그 다음 Discovery Fun입니다. 여기를 해볼게요.
Discovery Fun!
먼저 들어볼게요.
I am in the first grade. I am in the first grade. My classroom is on the second floor. My classroom is on the second floor.
네, 여기까지였는데요. 지금부터 한번 볼게요. 어, 우리 선생님이 이렇게 한 이유는 어, 문장은 우리가 알지만 뭐 주인공과 동사로 하고 시작, 주인공과 동사가 있고 나머지는 끊어주면 됩니다. I am은 지금 나는 뭐뭇이다라는 주인공과 동사가 같이 있어, 행동이. 그럼 나머지 건 다 그냥 쓸데가 없어. In the first grade는 그냥 딱딱 끊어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I am에서 끊어주고 이렇게 색깔별로만 끊어주면은 문장도 외우, 외우기가 너무 쉬워. 그치? 이렇게 할 수 있는 문장에 그 주인공과 다로 끝나는 말이 있고 그 다음 나머지 것들은 쓰잘데기 없는 것들인데 그냥 이것들은 생각나는 대로 말만 해도 되는 겁니다. 이렇게 딱딱딱 나눠서 하면은 결국 문장은 어, 네 단, 네, 네 개로 구분될 수 있다 이 말이고요. 이것도 아무리 앞에 주인공이 길어도 결국 하나는 주인공은 나의 교실, my classroom이 되는 거고 그래서 주인공의 행동은 바로 나의 classroom은 땡땡이다, is라고 하면 되는데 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지워볼게요. 너무 두꺼운 걸로 칠했더니 이렇게 됐고 어, 다시 두꺼운 걸로 동그라미 해주겠습니다. My classroom is on the second floor 라고 하면은 이것도 나의 교실은 이 층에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이렇게 되면은 음, 문장의 구조가 아무리 길어도 결국은 외울 때는 간단하다. 그지? 생각하면서 외우면은 이렇게 딱딱딱 구분만 되어지면은 쉬울 수 있다. 외우는 것조차도. 이렇게 해서 외우는 겁니다. 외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했고요. 여기 나머지 빈칸 좀 풀어주세요. 빨리. 음, 빈칸 너무 쉽죠. 너무너무 쉽습니다. 음.
이렇게 쉬운 것들이 있고, 어, 아무튼 어, 여기까지가 오늘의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다음 시간에 우리 진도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나갈 텐데, 어, 여기 쪽부터는 여기서부터는 뭐 이제 다음 시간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좀 길고 하니까 오늘 수고했습니다. 오늘 다음 시간에 볼 때까지 여러분들 좀 잘 있어주기 바라고, 어, see you next time입니다. Bye bye. 오케이? 어, 근데 왜 선생님이 이러고 있었지? 아, 숙제. 숙제를 <laughs> 말해야 된다. 숙제야. 아무튼 여기 지금 체크, 아, 여기 하는 checking하는 부분 십이 쪽 read and do, 십삼 쪽 write and do 숙제 homework입니다. 여기까지 말하려고 그랬구나. 자, 끝낼게요. 바이바이.